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하고 한번 이렇게 인사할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랑하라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죠. 공관복음에 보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그 세 개의 공관복음에 예수님께서 가장 큰 계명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태복음 5장의 산상수훈에서는 원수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요한복음에는 새 계명을 주셨는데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떤 성경학자는 이 요한복음의 사랑이 다른 공관복음에서의 말하는 사랑보다 축소되고 있다, 이렇게 부정적인 시선으로 보는 그런 성경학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는 것, 예수님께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자면 우리 성도님들, 가족, 또 우리 목장에라고 적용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서로 사랑하는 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보다 범위가 좀 좁아지는 것 같고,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보다 조금 그 사랑의 강도가 약해지는 것처럼 느끼기 때문에 요한복음의 사랑이 다른 공관복음의 사랑보다 축소되는 경향이 있다, 이런 주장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이 요한복음에서 사랑은 어떤 사랑의 범위에 대해서 말씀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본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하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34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예수님 새 계명을 주셨는데 서로 사랑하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 전제가 되는 것이 있는데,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전제되어야 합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모르고 그 사랑을 경험하지 못했다면 서로 사랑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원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서로 나누기 위해서는 먼저 전제돼야 할 것은 우리에게 온전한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먼저 누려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은 원래 사랑할 수 없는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범죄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면서 더 이상 인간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고 하나님을 알 수도 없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게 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죄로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온전하신 사랑을 어디에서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까? 십자가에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똑똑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아멘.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었지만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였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사랑해 주셨습니다. 독생자를 그 십자가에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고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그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 내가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이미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알고 있고 경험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이미 알고 있고 경험하고 있고 지금도 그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람을 사랑할 수 없는 존재였지 않습니까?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을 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도 단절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이제는 사람을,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날 사랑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이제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에게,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에게 오늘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사랑 성도님 여러분, 서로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는 먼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날마다 받아 누리시고 예수님께 받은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없는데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내 가족을 사랑할 수 없는데, 성도님들을 사랑할 수 없는데 원수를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웃을 사랑하기 전에, 원수를 사랑하기 전에 먼저 우리에게 우리의 가족을 사랑할 수 있는, 또 성도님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우리에게 먼저 주셨습니다. 예수님께 받은 그 사랑을 먼저 연습해 볼 수 있도록 우리를 만나게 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영화의 대사 중에 제가 지금 기억에 남는 영화의 대사 중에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만일 누군가가 가족을 좀 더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뿅 하고 사랑의 감정이 느껴지도록 하실까요? 아니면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실까요? 여러분, 우리가 작년부터 계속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행복한 성도의 행복한 교회 주제를 가지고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노력해 왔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의 마음을 부어주시던가요?
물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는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주님께 받은 사랑을 나누어 주고 실천할 수 있도록 우리 가족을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를 주님의 몸된 교회로 불러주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목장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물론 지금 우리가 당장 이웃을 사랑할 수 없고 원수를 사랑하기에 부족하고 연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 가족을 사랑하려고 노력하고 성도님들을 서로 사랑하려고 노력한다면 조금씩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되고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예수님께 받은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우리 안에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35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여러분, 최근에 한국 교회가 위기라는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가면 갈수록 교회에 대한 이미지가 좋지 않아서 참 전도하기가 쉽지 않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교회마다 전도 세미나, 복음 전략을 세우며 이 위기의 돌파구를 찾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너무나 간단하게 예수님께서 그 해답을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다른 것 하지 않아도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진정 예수님의 제자로 인정해 줄 것이다 라고 예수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교회에 무너진 위상을 회복하고 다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방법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이 말씀을 다른 말로 바꾸면 어떻게 바꿀 수 있겠습니까?
너희는 내게 받은 사랑을 서로 나누고 실천하라 라는 말씀으로 바꿀 수 있지 않겠습니까? 결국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께 받은 그 사랑을 나누고 실천해 나갈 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전한 그 사랑을 통해서 세상이 알 수 없는, 줄 수 없는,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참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배 후에 목장 모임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 받은 그 사랑을 서로 나누고 실천할 때 그 사랑이 더욱더 풍성해지고 나눈 그 은혜가 더욱더 풍성해지는 은혜 넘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